비단 이끼입니다. 비단 이끼. 비단 이끼가 지금 네이버에서 판매되는 가격이 팩으로 십팔 곱하기 십사 센티미터 분재에서 테라리움 재료를 판, 판매하는 곳에서 오천구백 원에 판매되는데 이게 지금 삼십삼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삼천구백 원, 배송료 삼천 원 별도로 해서 판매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 비단 이끼는 가장 흔한 이끼 중에 하나입니다. 이 털 이끼와 더불어서 비단 이끼가 가장 많이 보여지는데 지금 요런, 요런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수분을 많이 흡수하는 예쁜 모양입니다. 요게 지금 비단 이끼입니다. 이게 지금 팩으로, 팩으로 올라가면 이런 모양, 이게 아주 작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도 보였지만 이런, 이런 모양인데 아주 작게, 지금 이거는 좀 확대해서 크게 확대해서 나온 모양이고 작습니다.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이고 이게 팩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나오겠죠. 팩으로 들어가면 이런 모양을 띌 것이다. 지금 여기가 돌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 있는 돌 같은데 이게 지금 개구리, 개구리인가요? 이거 올챙인지 모르겠는데 요 위에 이끼가 올라와 있는 모양입니다. 이게 비단 이끼입니다. 이런 다양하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게 비단 이끼입니다. 돌 위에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끼입니다. 다음은 깃털 이끼입니다. 깃털 이끼, 털 깃털 이끼입니다. 마찬가지로 십팔 곱하기 십사 팩으로 판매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비단 이끼와 같습니다. 깃털 이끼입니다. 이게 아주 흔한, 산에서는 아주 흔한 이끼입니다. 이게 여기에 어, 그 산삼을 포장한다든가 인삼을 포장할 때 쓰는 아주 그 하나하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만은 이게 또 수분을 많이 흡수하고 품질도 좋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장하면 이런 모양을 띠입니다. 이게 가장 보편적으로 나오는 형태입니다.
예쁘게 이게 장식되어지면 아주 예쁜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양은 다양하지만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모양입니다. 다음으로 구슬이끼입니다. 생긴 모양새가 이런 모양입니다. 이것도 산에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구슬이끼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거 하나하나 볼 때는 참 예쁩니다. 다음은 꼬리이끼입니다. 꼬리이끼. 꼬리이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진을 좀 더 보겠습니다. 꼬리이끼입니다. 가는 참매이끼라고 합니다. 이 이끼는 가는 참매이끼입니다. 참매이끼. 가는 참매이끼는 십팔 곱하기 십사 팩당 팔천구백 원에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끼는 서리이끼입니다. 이게 팩당 육천팔백 원에 거래되는 서리이끼입니다. 서리이끼. 서리이끼입니다. 이 이끼는 지붕 빨간 이끼라고 함-, 지붕 빨간 이끼라고 합니다. 팩당 팔만 원에 거래된다고 하는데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된다고 합니다. 지붕 빨간 이끼고 이런 모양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붕 빨간 이끼입니다. 머리가 위로 빨간 이끼가 빨간색을 띠고 지붕을 형성한다고 해서 이런, 이런 지붕 빨간 이끼 팩당 팔만 하나는 양털 이끼입니다. 양털 이끼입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래서 가격도 쌉니다. 팩당 사천 원 가격합니다. 양털 이끼입니다. 많이 이 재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양털 이끼도 이 흔하기 때문에 포장, 그 습도를 유지해야 되는 작물, 산삼이나 인삼 같은데 이제 포장용으로도 씁니다.
양털 이끼입니다. 솔이끼입니다. 솔이끼가 팩으로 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팔 곱하기 사 팩으로 만 천 원에 모양이 참 예쁩니다. 솔이끼입니다. 솔이끼입니다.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팩으로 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무 이끼입니다. 나무 이끼가 아, 한 송이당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무 이끼 송이당 한, 하나당 아주 귀해서 하나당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무 이끼 하나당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게 큰 꽃송이 이끼입니다. 큰 꽃송이 이끼. 큰 꽃송이 이끼는 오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 팩에 열 송이입니다. 열 송이. 열 촉. 주먹 이끼는 이렇게 컵으로, 작은 컵으로 해서 지금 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주먹 이끼. 주먹 이끼입니다. 이게 주먹 이끼입니다. 이 둥근 날개 이끼는 십구, 십구 곱하기 십오 해서 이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둥근 날개 이끼입니다. 십구 곱하기 십오 고급 생이끼가 테라리움 재료로 십구 곱하기 십오 한 팩에 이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둥근 날개 이끼입니다. 컵으로 모양된 팔 곱하기 삼 점 오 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줄 이끼입니다. 세 줄, 세 줄 이끼 삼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줄 이끼가. 자, 이런 모양입니다. 세 줄 이끼. 팩으로 들어가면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자세한 모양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세 줄 이끼 이게 삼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구 곱하기 십오 삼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봉황 이끼입니다. 봉황 이끼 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 팩에 봉황 이끼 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봉황 이끼.
봉황이끼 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봉황이끼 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초롱이끼, 아, 육십에서 육십 곱하기 삼십 테라리움 판매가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꽃송이 이끼입니다. 꽃송이, 꽃송이 이끼 한 촉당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긴 게 꽃송이 이끼입니다. 한 송이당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는 꽃송이 이끼입니다. 납작맥 초롱 이끼입니다. 납작맥, 납작맥 초롱 이끼 확대해서 보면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납작맥 초롱 이끼 가격은 팔 곱하기 삼 점 오 컵에 칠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이끼는 순록 이끼입니다. 돌에 많이 보이는 순록 이끼. 이게 구 곱하기 육 컵에 판매가는 만 오천 원입니다. 구 곱하기 육 이런, 이런 컵에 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무 이끼입니다. 나무 이끼. 이게 한 촉당 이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늘대호 꼬리 이끼입니다. 그늘대호 꼬리 이끼 한 촉당 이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무 이끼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것은, 이렇게 생긴 게 비닐 이끼입니다. 비닐 이끼. 비닐 이끼는 십구 곱하기 십오 팩에 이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팩으로 당겨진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팩으로 당긴 모습. 자세히 봤을 때 이런 모양입니다. 자세히 봤을 때. 봉황이끼는 지금 보시는 것은 봉황이끼입니다. 봉황이끼 삼 곱하기 삼에 칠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봉황이끼. 이 이끼는 너구리 꼬리 이끼입니다. 오십 촉에 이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럼 촉당 오백 원 정도 되는 겁니다. 너구리 이끼, 너구리 꼬리 이끼, 너구리 꼬리 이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쥐꼬리 이끼입니다. 쥐꼬리 이끼, 쥐꼬리 이끼 팔 곱하기 삼 점 오 센티미터 컵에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이, 이 이끼는 수염 이끼입니다. 수염 이끼인데 이것은 얼마에 판매되느냐면 촉 천구백 원에 판매됩니다.